자, 25강 2번 간다. 자, having rich store of knowledge in an area. 한 지역에서, 여기도 동명사가 주어네. 엄청난 양의 지식을 갖는 것은 기본이다. 뭐를 위한? 창의성이. 됐나? 그러나 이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건 주제는 아니야. 그러나 something more, 무언가가 더 필요하다. 무언가가 무엇인가, 이게 핵심어겠지. 이걸 찾으라는 얘기야. 자, for many problems, 많은 문제들을 위해서 that something more, 이렇게 해서 통째로 그 이상의 것은 that은 여기서 시 형용사. 그 something more는 이 말이야. 동사 그 다음에 보어. is ability, 능력이다. 뭐 형용사 정용법. 것들을 상황을 보는 능력이다. In a new way, 새로운 방식으로. 됐어? 설명을 하는 거죠. 자, 문제를 재구조화한다. Ing로 해가지고 재구조화하는 것. 다시 만들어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 문제가 선행사가 아니고 and it. 그리고 그것은 이어진다. 갑작스러운 insight, 통찰력으로 이어진다. 이 문제를 완전히 새로 뜯어서 보는 거야. 그러면 통찰력이 생긴다. 갑작스럽게. This가 들어가 있지. 그럼 이거 순서 문제가 된데서 뺄 수 있겠죠. 이것은 발생한다. 뭐야? 갑작스럽게 통찰력이 발생을 한다 이거야. 자동사 happen. 언제 발생한다? 사람이 has struggled. 애쓰다, 그렇지. 애를 쓰고 있을 때 발생한다. 뭐 하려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또는 프로젝트를 해결하려고 막 애를 쓴단 말이야. A problem or projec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and 있지, 접속사. 그것을 set aside 하게 되면 한쪽으로 치우다라는 얘기다. For a while. 즉 잠깐 동안 그것을 한쪽으로 치워도. 예를 들어서 수학 문제 1번을 막 풀다가 안 풀려가지고 잠깐 산책 나간단 말이야. 잠깐 동안 치워두는 거야. 썼지. 그러면 뒤에 와가지고 문제 풀리겠죠. 자, 일부의 심리학자들은 뭐한다? 믿는다. 무엇을? 접속사 that 이하를 time away. 휴식 시간을 얘기하죠. 휴식 시간이 allow for는 가능하게 하다. 이렇게 잡아. Incubation, 요게 이제 잠복이라고 돼. 그러니까 배양을 가능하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막 풀다가 그 문제가 머릿속에 들어간단 말이야. 이게 안 풀려. 그러니까 잠깐 쉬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숙성된다는 얘기지. 문제가. 일종의 뭔데? 무의식적인 작동이야. 노동이야. 무의식적인 노동이다. Through the problem, 문제를 풀어나가는. Actually, 이것은 it is more complex than that. 그것보다 더 복잡하다. Incubation, 이 배양은 more helpful, 보다 더 도움이 된다. 언제? Longer preparation period, 좀 더 긴 시간의 준비 기간이 precede, 선행할 때 무엇을? 개인의 setting the problem aside, 문제를 한쪽으로 치워두는 것을 선행할 때. 됐니? 자, 칠판 봐봐. 오랫동안 준비를 한다는 거는 내가 애를 되게 많이 썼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애를 쓰는 시간이 더 길수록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휴식 시간이 있는 거야. 그러고 나면 번뜩이는 뭐가 생긴다? 통찰력. 그래서 precede 이거 단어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잡아놓으라. 자, for a time 하게 되면 한동안 문제를 떠나는 것. 이게 휴식이지. 한마디로. 이것이 아마도 interrupt, 방해한다. 끊어낸다는 얘기야. Strict way, 뭐를? 엄격한 방식을 방해를 해. 자, 여기서 방해한다는 부정적인 뜻이 아니에요. 좋은 뜻이야. 엄격한 방식을 끊어낸다는 얘기. 중간에 끊다. 자, 내가 막 머리를 엄청나게 쓰고 있단 말이야. 엄격한 방식으로. 그러다가 중간에 휴식 취하면 딱 끊어지는 거지, 그게. 그래서 너는 뭐 할 수 있어? 그렇지, 재구성할 수 있다. 그 상황에 대한 너의 관점을. 그리고는 당신이 좀 더 뭐 할 수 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 됐니? 다 했어. 창의성은 요구를 한다. 광범위한 지식 당연해요. 그 다음에 유연성 그리고 계속되는 재구성을 요구한다 이 말이야. 선생님들은 빈칸에다가 이 세 개를 딱 줄 수 있겠죠. 그리고 motivation, 동기, 그 다음에 지속 이것들을 다 요구한다. 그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건 뭐야? 열심히 노력한 다음에 잠깐 쉬고 나면 그게 머릿속에서 자동 정리가 된다. 그럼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오케이. 창의성은 지식뿐만 아니라 그 이상이 필요하다. 그 이상이 뭔데? 잠복 과정이 필요하다. 준비 기간이 충분할 때 효과적이다. 그래서 한 발 떨어져서 고정관념을 깨뜨려야지 창의적인 사고를 유도한다. 되겠노? 문제에서 벗어나는 시간은 고정된 사고를 깨뜨리고 새로운 시각을 유도해서 창의성을 높일 수 있다. 오케이? 25강 3번 문장 삽입 문제였어. Difficulties may arise라고 했어. arise 뭐야? 발생하다라는 자동사죠. 그 다음에 학생들에게 발생한다. 언제? 집이나 집과 학교의 믿음이 어떨 때? 다를 때. 학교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집에서 엄마하고 아빠가 얘기하는 거하고 달라져 버리면 학교에서 다르고 집에서 다르니까 애들이 어렵다 이 말이야. 1번 개인의 행동이 이? 수동태지. 해석 당한 수동태니까 해석이 당할 때 무엇으로부터? 문화적 한 관점으로부터. 근데 문화적 한 관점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네. Is different. 다른 관점이야. 무엇과? 여기서 that은 뭐예요? A cultural perspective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서 that을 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지시대명사 that. 개인의 문화적 관점과 다른 문화적 관점으로부터 학생의 행동이 해석당할 때 in question은 관련된 이 말이야. 해당 개인의. 그렇게 해석이 되어질 때 misunderstanding 여기 주어 그리고 conflict 마찰이 result 발생한다. 여기서 result를 따라온다, 결과로 발생한다. 이렇게 happen이라고 보면 돼. Happen은 자동사니까 수동태 안 되죠. 미국 가가지고 한국식으로 미국 학교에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 학교에서 너희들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 말콤과 그의 동료는 수많은 방식을 설명한다. A number of 수많은 in which 뒷문장 완전할까 불완전할까?
완전.
그렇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완전하다. 그런데 선생님 왜 in which예요? Way는 way가 항상 in the ways 이렇게 가거든요. 이거 앞에는 이제 전치사 앞에는 and가 있겠지. 그러면 and in the ways 이걸 줄여가지고 in which 이렇게 한 거지. And 지우고 the ways 지우고 맞나? 그런 방식에서 이것은 일어난다. 누구에게? 호주 원주민들, 원주민 학생들에게 발생한다. for는 에게라고 해석하면 돼. 주류의 호주 교실에. 호주는 너가 생각했을 때 흑인이야, 백인이야, 인디언이야? 어? 백인이지. 근데 원래는 호주에는 누가 살았어? 원주민이 살았을 거 아니야. 거기에서 원래 살던 사람. 그게 원주민이고 주류의 호주인들을 백인을 얘기하는 거야. 그들 사이에 호주 원주민들의 학생에게 일어나는 방식이다. 이것을 설명했어. 자, 서양의 Anglo culture야. Anglo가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영국 그런 사람들. 서양 앵글로 문화에서 눈을 쳐다보면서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눈을 빤히 쳐다보는 것은 언제? 네가 그들에게 말을, 그러니까 when you speak to them이 여기에서 그냥 부사절이고 looking이 주어야. 그 다음에 본동사는 is 이렇게 된 거예요. 네가 얘기를 할 때 사람의 눈을 이렇게 쳐다보는 것은 뭐다? 그게 존중의 신호다 이거야. 존중의 표시다. 보여준다가 동사 2가 되겠지.
네.
접속사 that을 you are attending to, attend to는 주의하다, 관심을 가지다. 그들에게 관심을 가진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말이야, 얘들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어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으면 이게 건방지게 어디 선생님한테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어 하잖아, 맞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우리는 보통 싸움할 때 눈 깔아, 눈 깔아. 자, however, 그러나 이게 이제 순서에서 들어갔던 부분인데 그러나 그런 반대 내용이 들어가야 돼. 많은 문화에서 눈을 이제 쳐다보는 거, 뭐를 포함해서 포함한 일부의 호주 그리고 아시아 그룹들을 포함을 해서 많은 다른 문화들에서 이렇게 눈을 쳐다보는 거는 이 건방지네 이래야 된단 말이지. 읍비 아마도 뭐의 표시다? 무례함의 표시다. Disrespect가 무례함. 특히나 if shown, 자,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것은 looking people in the eye, 이거 귀찮아가지고 looking 쭉쭉 eye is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이게 생략됐다고 보면 요게 생략됐다. 그것이 보여진다면 누구에 의해서? 어린 아이에 의해서. 누구에게? 다른 누군가인데 권위 있는 누군가에게 보여진다면 without this understanding, 이러한 이해가 없다면. 이 이해가 지금 방금 앞에서 나왔던 그 얘기죠. 일부 원주민이나 아시아 문화권을 포함한 다른 문화에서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것은 무례한 거다. 이러한 이해가 없다면 선생님들은 수업을 하는데 애가 눈을 못 맞추고 있잖아. 그러면 아마도 어떻게 생각할 거다? assume은 가정을 할 거다. 접속사 that 이하를. 뭔데? 다른 문화에서 온 학생이. 그런데 주격관계 대명사가 cultures를 꾸며주네. 이러한 문화는 선호하지 않는다. 뭐를? 눈을 맞추는 것을. 자, students와 are이 이제 수일치 되겠고요. 너희들이 혹시 모를까 싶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형광색으로 표시를 해드립니다. 얘들이 듣고 있지 않고 또 are 여기 동사 2가 되겠죠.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 뜻하게 선생님들, 어떤 선생님들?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준다. 주장하는 선생님들. 뭐를? 눈 eye contact을 주장하는 선생님들. 여기에서 insist on 다음에 명사를 적는 거야. 무엇 무엇을 주장하다. Eye contact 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뭐 없이? Without explaining, 설명 없이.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그것이 denote 뜻은 자, 존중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안 해주고 eye contact을 주장을 하는 선생님. 리스크는 일반적으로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해. 이렇게 원래 내가 띄우는 이유가 있어요. 요 중간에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간다. 원래 리스크는 뜻이 뭐냐면 위험을 수반하다는 뜻이야. 근데 의미상의 주어가 중간에 들어가지. 그러면 누구누구가 뭐 뭐 할 위험을 수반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일부의 학생과 부모가 그러한 선생님들이 존중받기를 원치 않는다고 생각할 위험을 수반을 한다. 오해를 하는 위험을 수반을 한다. 이 말이야. 되겠어? 자, 이제 끝. 서론. 가정과 학교의 문화 차이는 학생에게 혼란과 갈등을 줄 수 있다. 예를 들어 눈을 마주치는 행동은 서양에서는 존중의 표시지만 다른 문화에서는 무례로 해석될 수 있다. 문화적 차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경우 서로의 행동을 잘못 해석하는 일이 발생을 한. 한글 주제문. 눈 맞춤과 같은 행동에 대한 해석 차이는 교실에서 문화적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외울 수 있도록 한다. 알았나?